거지끼리 뭐라고 살겠어요? 하루하루 근근히 살아가면서?
이 말을 들었을 때 제 가슴에 불이 붙었습니다. 착한 민준이를 발로 차고 저를 거지 취급하던 그 악독한 사람들. 하지만 그들은 몰랐어요. 자신들이 얼마나 큰 실수를 했는지를 말이에요. 육 개월 후 그들의 식당은 완전히 문을 닫았고 모든 재산을 잃고 시골로 쫓겨나야 했거든요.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만약 이런 악인들에게 통쾌한 복수를 해준 이야기가 듣고 싶으시다면 좋아요 버튼부터 눌러주세요. 정말 속 시원한 결말이 기다리고 있거든요. 자, 그럼 처음부터 차근차근 들려드릴게요. 새벽 다섯 시, 이른 아침 공기가 차가운 시월의 어느 날이었습니다. 저는 늘 그랬듯 낡은 손수레를 끌고 동네를 돌며 폐지를 주웠어요. 남편과 아들을 모두 잃고 홀로 남은 지 삼 년 소일거리 삼아 폐지를 주우며 지냈거든요. 저에게는 특별한 습관이 하나 있었습니다. 폐지를 주우면서도 길에 떨어진 쓰레기를 함께 줍고 화단의 잡초를 뽑아주며 공원 벤치를 깨끗하게 닦아주는 것이었어요. 누가 시키지도 않았지만 동네가 깨끗해지는 것을 보면 마음이 뿌듯했습니다.
할머니, 이거 무거우시죠? 제가 도와드릴게요.
그날도 평소처럼 공원 벤치 주변을 청소하고 있던 제게 작은 손이 다가와 도움을 주었어요. 열 살 남짓한 아이였습니다. 어머, 고마워. 그런데 너는 누구니?
민준이에요. 부모님이 돌아가셔서 고모네 집에 살고 있어요.
민준이는 밝게 웃으며 제 곁에서 쓰레기를 줍기 시작했어요. 낡은 옷을 입고 있었지만 그 웃음은 햇살처럼 따뜻했습니다.
할머니가 동네를 깨끗하게 해주시는 거 봤거든요.
저는 아이의 야윈 얼굴과 낡은 옷이 신경 쓰였지만 깊이 묻지는 않았어요. 그 후로 민준이는 매일 새벽 저를 도와주었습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민준이는 어김없이 나타났어요. 민준아, 이렇게 매일 나와도 되니? 학교 가기 전인데.
괜찮아요, 할머니. 일찍 일어나는 거 좋아해요.
사실 민준이가 일찍 나오는 건 고모네 집이 불편해서인 것 같았지만 제게는 그저 도움을 주고 싶다고만 했어요. 저희는 공원 벤치를 닦고 화단 주변 쓰레기를 치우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제가 아프면 민준이가 약국에서 약을 사다 주고 무거운 폐지 더미는 민준이가 대신 들어주곤 했어요. 민준이는 저희 작은 변화도 놓치지 않았어요. 제가 기침하면 따뜻한 물을 가져다 주고 추우면 자신의 목도리를 제 목에 둘러주곤 했습니다. 한 달이 지나자 저와 민준이는 진짜 가족처럼 가까워졌어요.
할머니, 할머니가 제 친할머니였으면 정말 좋겠어요.
그래, 우리 민준이 할머니 친손자 하자. 할머니가 내 친할머니야. 저는 이 착한 아이가 너무나 소중했습니다. 세상에 홀로 남겨진 제게 따뜻함을 가져다 준 아이였거든요. 어느 날 오후 저는 시내에서 폐지를 줍다가 우연히 번화가에 능수백반 식당 창문 너머로 민준이를 발견했어요. 어, 민준이가 왜 저기에? 호기심이 생긴 저는 식당으로 들어가 구석 자리에 앉았습니다.
어서 오세요. 뭘 드릴까요?
백반 하나 주세요. 저는 민준이가 앉은 테이블을 조심스럽게 관찰했어요. 민준이는 고모의 아들, 고모, 고모부와 함께 앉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뭔가 이상했어요. 고모의 친아들 지훈이는 깔끔한 브랜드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테이블 위에 갈비찜과 새우튀김을 마음껏 먹고 있었어요. 반면 민준이는 색이 바랜 낡은 옷을 입고 있었고 따로 놓인 작은 상에서 혼자 밥을 먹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민준이 앞에 놓인 반찬이라고는 김치 몇 조각과 시래기 나물, 그리고 멸치 서너 마리가 전부였어요. 그것도 색이 변한 오래된 것들이었습니다.
민준이 너는 거기서 조용히 먹어. 우리는 가족끼리 식사하는 거야.
고모가 차갑게 말했어요.
네.
민준이가 작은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지훈이는 민준이를 째려보며 말했어요.
야, 너는 그거나 먹어. 우리 음식 쳐다보지 말고.
미안해.
제 가슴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 착한 민준이가 이런 차별을 받고 있었다니. 하지만 더 확실히 알아보고 싶어서 그날은 조용히 집으로 돌아갔어요. 다음 날 저녁, 저는 걱정이 되어 다시 능수백반을 찾아갔습니다. 식당 문을 닫을 시간이었는데 창문 너머로 민준이가 바닥을 걸레로 닦고 있는 모습이 보였어요. 그런데 고모부가 다가와서 큰 소리를 쳤습니다.
야, 이게 뭐야? 여기 더러운 거 안 보여? 제대로 안 닦았잖아.
죄송해요. 다시 할게요.
그러더니 고모부가 민준이의 등을 발로 걷어찼어요.
아야.
민준이가 바닥에 넘어졌습니다.
쓸모없는 놈, 밥값도 못하면서 이런 것도 제대로 못해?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요. 식당 문을 벌컥 열고 들어갔습니다. 뭐 하는 짓이에요? 고모와 고모부가 놀라서 돌아봤어요.
누구세요? 문 닫았는데.
아이를 때리면 어떡해요? 민준이, 괜찮니?
저는 민준이를 부축해서 일으켰습니다.
이 할머니가 민준이 아는 분이구나.
고모가 비웃는 표정을 지었어요.
무슨 상관이에요? 가족 일에 왜 끼어들어요?
이 아이를 왜 이렇게 대해요?
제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어요.
부모도 없는 애를 우리가 먹여 살려주는 것만으로도 감사해야죠.
고모가 저를 위아래로 훑어보며 말했습니다.
그렇다고 애를 이렇게 심하게 대해요?
당신 애가 어디 가서 이런 취급당하면 기분이 어떻겠어요?
할머니가 무슨 상관이에요? 보아하니 폐지 주우시는 분 같은데 웬 오지랖을 그렇게 부리세요? 오지랖 부리시려면 민준이를 데리고 가시던가요. 어차피 우리한테는 짐일 뿐이니까.
고모부가 더 심한 말을 했어요.
거지 같은 게 들어와서 기분 잡치게 하네. 빨리 나가요.
저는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하지만 민준이 앞에서 큰 소리를 낼 수는 없었어요. 민준아, 할머니 집에 가자.
할머니. 하지만 저 고모네 집에서 신세지고 있어요.
신세는 무슨, 그냥 가자.
고모가 마지막으로 독설을 퍼부었어요.
네, 데려가세요. 거지 둘이서 잘 살아보세요.
그 순간 저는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너희들이 얼마나 큰 실수를 했는지 두고 보라고요. 집으로 돌아온 저는 민준이를 따뜻하게 씻겨주고 제대로 된 음식을 차려주었어요.
할머니, 정말 괜찮아요. 할머니도 돈 없잖아요.
민준아, 넌 이제 할머니 손자야. 돈이 아무리 없어도 너 하나는 잘 키워줄 수는 있어. 그 후 일주일 동안 저와 민준이는 함께 지냈습니다. 저는 민준이를 위해 새 옷도 사주고 맛있는 음식도 만들어 주었어요. 어느 날 저는 진지하게 말했습니다. 민준아, 할머니와 정말 가족이 되고 싶니?
네, 정말 좋아요.
그럼 법적으로도 할머니 손자가 되자. 양자 입양 절차를 밟을게. 한 달 후 민준이는 정식으로 저의 양손자가 되었어요. 이제 진짜 김민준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양자 입양 소식이 동네에 퍼지고 우연히 민준이와 길을 가다가 고모네 식구들을 만났어요.
할머니, 민준이 어디서 지내요?
왜요? 고모가 비웃으며 말했습니다.
양자요? 폐지 줍는 할머니가?
고모부도 거들었어요.
그 애 앞으로 무슨 재산이나 있어요? 호적에만 올라가면 뭐해요?
지훈이까지 나서서 말했습니다.
민준이 형, 거지 할머니 아들 된 기분 어때?
저는 참고 또 참았어요. 고모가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키울 때는 식당 일이라도 시켜서 뭔가 배우게 했는데 이제 뭘 배우겠어요? 폐지 줍는 거?
그들이 돌아간 후 저는 마침내 결심했어요. 이제 진짜로 행동할 때가 왔습니다. 그날 밤 저는 오랫동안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 악독한 사람들을 그냥 둘 수는 없었어요. 민준이를 그렇게 모욕하고 저까지 거지 취급한 그들을. 저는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 일주일 후 고모와 고모부에게 첫 번째 통지서가 날아갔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건물 외벽 보수공사 및 내부 점검을 위해 삼 주간 영업 중단 요청. 저는 속으로 미소를 지었습니다. 드디어 시작되었군요.
뭐야 이게? 갑자기 공사를 왜?
고모가 당황하는 소리가 들려왔어요. 하지만 건물주의 정당한 유지보수 권리였고 거부할 수 없었죠.
건물주 연락처라도 알 수 없나요?
모든 건물 관련 업무는 저에게 위임되었기 때문에 무슨 말씀이든 저한테 하시면 됩니다. 연락처는 건물주의 개인정보 보호 요청에 따라 알려드릴 수 없습니다.
삼 주간 영업을 못한 고모네는 그 기간 동안의 수입을 모두 잃었어요. 하지만 생활비와 대출 이자는 계속 나갔습니다. 영업을 재개했지만 일주일 후 또 다른 통지가 왔어요. 소음 측정 결과 기준치 초과로 방음공사 필요 마이너스 이 주간 공사 예정. 화재 안전검사 결과 일부 시설 보완 필요 마이너스 십 일간 공사. 모든 게 합법적이었어요. 연이은 공사로 영업일수가 크게 줄어들자 단골 손님들은 하나둘 다른 식당으로 발길을 돌렸습니다. 그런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바로 옆 가게에 똑같은 한식당이 들어왔어요.
어, 옆에 왜 또 식당이?
고모의 당황스러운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새로운 식당 행복한 집은 능수백반과 거의 똑같은 메뉴를 훨씬 저렴한 가격에 팔기 시작했어요. 저는 그 식당 사장을 직접 만나 부탁했었습니다. 전직 유명 호텔 주방장 출신이었던 그는 제 제안을 흔쾌히 받아들였어요.
사장님, 가게 임대료 얼마예요?
저희요? 월 오십만 원이에요. 건물주가 요즘 불경기라고 특별히 싸게 해주셨거든요. 이 년간 이 가격이래요.
고모는 충격을 받았을 거예요. 자신들은 월 오백만 원을 내고 있는데 옆 가게는 오십만 원이라니. 맛도 더 좋고 가격도 저렴하자 남은 손님들마저 모두 옆 가게로 넘어갔습니다. 능수백반의 매출은 완전히 바닥을 쳤어요. 임대료는 그대로인데 손님은 거의 없었습니다. 고모 내외는 친척들에게 돈을 빌려 겨우 임대료를 납부해봤지만 매달 적자만 늘어갔어요.
이 개월째 연체네요. 다음 달까지 안 내시면 계약 해지 사유가 됩니다.
고모는 부동산 관리사무소에 쫓아갔습니다.
제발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공사 때문에 장사를 못했잖아요.
죄송하지만 건물주 의견을 따라야 합니다.
결국 육 개월째 임대료를 밀리게 되었고 보증금도 거의 다 까먹었어요. 보증금은 밀린 임대료로 모두 날아갔고 모든 설비를 헐값에 팔고도 빚만 남았습니다.
이 모든 게 민준이 때문이야.
고모가 말했어요.
그 애가 온 다음부터 모든 게 꼬였어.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그들에겐 돌아갈 곳도 다시 시작할 자금도 없었어요. 고모 내외가 짐을 싸며 시골로 떠날 준비를 하고 있을 때 저는 그들을 찾아갔어요. 그동안 수고 많으셨어요.
뭐야? 폐지 줍는 할머니가 왜 여기에?
저는 두꺼운 서류 봉투를 꺼냈습니다. 이걸 보세요. 고모가 서류를 펼쳐보는 순간 얼굴이 하얗게 변했어요. 건물 등기부등본이었습니다. 이 건물 소유주 김순덕입니다. 바로 저예요.
그럴 리가. 할머니는 폐지나 줍는 사람이잖아요.
왜요? 건물주는 폐지 주우면 안 되나요? 저는 차가운 미소를 지었습니다. 거지끼리 잘 살아보라고 하셨죠? 그 거지가 바로 당신들 건물주였습니다.
제, 제발. 우리가 잘못했어요.
고모가 무릎을 꿇었지만 저는 냉정했어요. 모든 공사도 점검도 제가 지시한 겁니다. 법적으로는 아무런 문제 없이요. 왜, 왜 이런 짓을 민준이를 그렇게 대하고도 모르겠어요? 발로 차고 굶기고 거지라고 무시하더니 그 거지가 민준이가 당신들 운명을 쥐고 있었던 거예요. 저는 또 다른 서류를 꺼냈습니다. 옆하게도 제 건물이에요. 일부러 아주 싼 임대료로 같은 업종을 들여보낸 거죠. 고모 내외 입이 떡 벌어졌어요. 이 동네 주요 건물주들과 제가 어떤 사이인지 아세요? 당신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이미 다 알려드렸어요. 앞으로 이 동네에서는 절대 장사 못해요. 고모 내외는 완전히 무너져 내렸습니다. 고모 내외가 시골로 떠난 후 저와 민준이는 진짜 가족의 행복을 만끽했어요.
할머니, 정말 부자였어요?
응, 하지만 돈보다 더 소중한 건 착한 마음이야. 너처럼 남을 도와주는 마음 말이지.
그래서 할머니가 동네 청소도 하셨구나?
맞아. 가진 게 많을수록 더 많이 베풀어야 하는 거야. 저는 민준이에게 최고의 교육을 시켜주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따뜻한 사랑을 주었어요. 이십 년 후 민준이는 의사가 되어 어려운 사람들을 무료로 치료해주는 병원을 열었어요. 제가 물려준 재산으로 여러 자선사업도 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 민준이가 결혼을 했어요. 신부는 같은 병원에서 일하는 간호사였는데 민준이처럼 착하고 따뜻한 마음을 가진 아이였습니다. 결혼식 날, 저는 민준이에게 축복의 말을 해주었어요. 민준아, 할머니가 너를 처음 만난 날부터 지금까지 정말 자랑스러워. 내가 받은 사랑을 또 다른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모습을 보니 할머니 마음이 너무 뿌듯하다. 행복하게 살아라. 한편 고모 내외는 시골에서 청소일과 막노동을 하며 겨우겨우 살고 있었어요. 나이가 들어 몸도 아프지만 의료비 걱정에 병원도 제대로 못 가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고모가 큰 병원에 갔는데 그곳 원장 이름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김민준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때는 늦었어요. 민준이는 고모를 기억했지만 예의상 인사만 할 뿐 차가운 눈빛으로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면 안 된다는 걸 이제야 깨달았겠지요. 하지만 너무 늦었죠. 여러분은 이 이야기를 어떻게 보셨나요? 혹시 저들처럼 겉모습만 보고 사람을 판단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반대로 누군가에게 무시당했던 아픈 기억이 있으신가요? 저는 민준이를 통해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배웠습니다. 혈연보다 중요한 건 마음이라는 걸 말이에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의견을 나눠주세요. 그리고 만약 여러분이 저와 같은 상황이었다면 어떻게 하셨을까요? 제가 한 복수가 너무 심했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당연한 결과였다고 생각하시나요? 이런 따뜻하고 때로는 씁쓸한 이야기들을 더 들려드리고 싶어요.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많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